자, 절대값이 들어와 있죠?
네.
음, 이거는 방정식이야. x에 대한 방정식이야. 알겠지?
네.
이걸 풀어야 되는 거라고 우리가.
네.
그러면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을 풀고 싶다.
네.
근데 절대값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부호를 알아야 돼요?
뭐 정확하게 주어를 표현해.
절대값 안에 있는 거요.
맞지?
네.
그럼 우리가 고일 때 배운 것 중에 요렇게 있으면, 이런 표현이 있으면, 절대값이 두 개 있으면 어떻게 했지? 스트레스 받게 하네.
음,
얘가 영이 되는 기준. 요 놈이 영이 되는 기준은 x가 얘가 영이 되는 기준.
<laughs> 마이너스 일. 일.
부호가 바뀌는 기준이지.
네.
일 번 케이스, 이 번 케이스, 삼 번 케이스였어.
음.
알겠어?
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에프엑스를 x처럼 생각하는 거야.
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이거 봐. 에프엑스가 뭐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두 번째 케이스는?
마이너스 일 이상.
그렇지, 등호 붙여줘야겠죠?
일 이하.
그 다음 세 번째는?
일이 일보다 클 때.
음, 이것처럼 보고 하는 거야.
네.
알겠어?
네.
그럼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에프엑스가 일보다 클 때를 좀 잡아놔야겠죠?
네.
그러니까 x의 범위를 찾아와야 된다고. 이거에 맞는, 이 부등식에 맞는 x의 범위를 찾아와야 된다고.
네.
알겠니?
네.
그러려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 개 딱 그려놓읍시다. 그게 나을 것 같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딱 그려놓고 에프엑스가 딱 뭐가 되는 값과 에프엑스 값이 딱 뭐가 되는 거.
영.
아,
아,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딱 뭐가 되는 값.
마이너스 일.
그리고 x가 딱 뭐가 되는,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것?
일.
일 되는 거. 그래프를 딱 그려놓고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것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 딱 찾아놓으면 에프엑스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마이너스 일보다 큰지 작은지가 그림에 보이겠어 안 보이겠어?
보여요.
보이겠지?
네.
그걸 기대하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라라고 하면 그래프 개형, 그 다음 극값 찾기. 에프프라임엑스는 십육분의 삼 엑스제곱 빼기 사분의 삼.
네.
이거는 영이죠. 그럼 양변에 삼, 삼 나뉘고 십육을 곱하게 되면 엑스제곱은 사.
음.
그럼 여기가 뭐네?
마이너스 이.
여기가 뭐네?
이.
그래서 극값도 찾아놓읍시다. 혹시나 아니다, 그냥 극값 찾지 말자 말자. 이 정도까지만 하고 F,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것? 일이 되는 것과 마이너스 일 되는 것 찾자.
네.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것과 마이너스 일 되는 것 찾으려고 해. 어, 첫 번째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그럼 양변에 뭐를 곱하기?
십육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그럼 일 마 이 우루루루루 일 영 마 십이 십육이죠.
네.
뭘로 할까?
이요?
일, 이, 삼, 육, 마 육. 안 되지?
삼이요?
바본가?
어.
어, 되네. 미안하다. 됐니?
네.
그럼 또 얘는 이, 일, 이, 사, 팔. 돼, 안 돼?
돼요.
어, 그러면 x 빼기 이의 제곱, 다음 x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어, 그러면 얘가 이일 때 이게 마이너스 일이네.
네.
이해 갔어?
아, 네.
됐지?
네.
여기가 마이너, 여기 이 마이너스 일이네.
네.
나중에 표시하자. 그 다음 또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것?
일 되는 것.
음, 근데 이건 하지 말자. 이건 좀 여기서도 좀 센스다. 왜냐면 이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잖아.
네.
모든 항의 차수들이 홀수 차수지.
네.
그 말인즉슨 모든 항의 차수가 홀수 차수니까 그래, 원점 대칭이라고 임마.
기함수. 네.
됐어? 그럼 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요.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일이겠죠.
음,
됐냐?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것이다. 그 다음 아까 마이너스 일 되는 걸 또 찾긴, 찾긴 했지만 비율관계 좀 연습해 보려고 해요.
네.
마이너스 일 딱 이렇게 표현해 놓고 y는 마이너스 일 표현해 놓고 요 비율관계 좀 연습하자. 요가 이, 마이너스 이, 요가 이지. 몇 대 몇, 요 길이 얼마야?
이 대 일. 사요.
그럼 여기 얼마야?
이.
그래서 여기 x값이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여기 x값은 뭐네?
마이너스 사.
음, 얘도 마찬가지겠죠?
네.
여기가 딱 사가 나오는 거 맞습니까?
네.
음, 기함수니까요. 요렇게 일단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것은 어딥니까?
이쪽이요.
음, 그래서 x의 범위로 말해야지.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음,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 그럼 이때 케이스에서는 절대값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요놈의 부호와 요놈의 부호가 각각 다 뭐죠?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받고 풀리겠죠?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플러스가, 플러스가 되겠죠?
네.
플러스 에프엑스 음, 빼기 일.
빼기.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a분의 일, x 빼기 구분의 이가 되겠네.
네.
방정식이 맞지?
네.
가만히 놔둬래. 또 어떤 발상이 아직 남아있는지 잘 봐. 그 다음 요 범위에 있을 때는 x의 범위가 여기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네.
그럼 이때는 요 놈이 플러스고 요 놈이 마이너스지.
네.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네.
됐어? 그리고 이거는 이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그게 a분의 일 x 빼기 구분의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x가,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은 여기를 말하는 거지.
네.
x가 사보다 클 때.
그때는 둘 다 양수로 풀리겠죠.
네.
그래서 fx 플러스 일 빼기 fx 플러스 일, 그래서 이는 a분의 일 x 빼기 구분의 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네.
자, 그럼 여기서도 중요한 건 잘 봐라. 우변을 쌤이 안 건드렸지.
네.
쌤도 이걸 쓰다가 여기서 딱 눈치를 챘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요놈과 요놈과 요놈은 놔둔 상태에서 좌변을 정리한 거 맞아?
네.
즉 gx란 함수로 다 보고 좌변을 gx를 정리한 거 맞습니까?
음, 네.
그러면 gx를 깔끔하게 한번 보여주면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라는 상수함수, 마이너스 사 이상 사 이하일 때는 이 에프엑스, x가 사보다 클 때에는 이라는 상수함수.
음,
즉 요놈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gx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요 우변에 있는 이 직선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어라.
음, 두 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어때?
네.
이해했어?
네.
자, 그래서 나는 지금 gx의 그래프를 그리러 갈 거야. 확실하게 이해된 거 맞죠?
네.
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왼쪽에서는 y는 마이너스 이를 그리기로 했죠?
네.
이렇게. 그 다음 사보다 클 때는 또 사, 어, 이가, 이라는 상수함수 그리기로 했지?
네.
그럼 그 사이엔 누굴 그리겠다?
에프엑스.
이 에프엑스다 친구야.
아, 네.
집중해라. 그럼 에프엑스 그냥 몇 배만 때려주면 되는 거야?
두 배요.
두 배. 그럼 원래 사, 마이너스 일이었지.
네.
여기 사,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그것도 두 배 돼서 사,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일이었지. 근데 마이너스 이,
이.
이가 되겠지.
네.
여기 딱 지나게끔. 모양은 이걸 그대로 유지할 거고, 그 다음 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겠죠.
네. 네.
원래 이, 마이너스 일이었던 게 두 배 되니까. 그 다음 사, 일이었던 게 사, 이가 되는 거겠지.
네.
그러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게 이 에프엑스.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딱 바라봤을 때 이거는 누구 함수?
지엑스.
그럼 gx랑 이 직선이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정리하러 갈 거지.
네.
그럼 이 직선은 어떻게 해석이 돼요?
음, 기울기가 a분의 일인 일차 함수.
하나 더 남았잖아. 기울기를 모르더라도.
마이, 아, 구, 구분의 이, 영을 지난다.
그렇지. 구분의 이, 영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볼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럼 만, 이제 기울기가 존나 작을 때부터 볼게요.
음,
기울기가 존나 작을 때부터 보면 교점의 개수 몇 개?
한 개요.
한 개지.
네.
그럼 반시계 방향으로 갈수록 기울기는 커진다, 작아진다? 커진다. 외워라.
커진다, 네.
반시계 방향으로 갈수록 커진다.
네.
기울기 커지고 있지. 교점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딱 이때 몇 개?
두 개.
기준이네.
네.
됐어. 기울기 더 커지면 하나, 둘, 셋.
세 개.
안 되지.
네.
우린 교점의 개수가 짝수가 되길 원하니까. 그래서 기울기 더 커진다. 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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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계속 세 개 맞아?
네.
세 개 맞아?
네.
세 개, 세 개, 세 개 맞아?
네.
아니지 마. 기준을 잘 잡아야 돼. 이때가 기울기 몇이야?
영이요?
기울기 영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기울기가 지금 영이지요.
아, 네. 네.
직선 따지면. 맞나? 그런데 기울기가 바로 이제 음수가 되는 순간 있잖아.
네.
기울기가 음수가 되는 순간 이제 상수함수랑도 만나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돼버려요.
아, 네.
이해 갔나?
네.
그러면 자, 잘 봐. 기울기가 계속 더 작아지고 있어. 안 되지. 짝수기 아니잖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가다가 이때는 몇 개야?
세 개.
이때가 딱 이 느낌일 거야. 맞니?
네.
응. 이때가 세 개가 되겠, 아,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지.
아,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지.
네.
어, 이것도 짝수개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아, 이거 가능하네? 체크해 놓는 거야. 그 다음, 기울기 좀 더 커지게 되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면 몇 개야, 이젠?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몇 개야?
아, 세 개.
세 개지?
네.
됐어. 안 되지. 그럼 좀 더 커진다라고 하면 언젠가는 또 이렇게 되는 순간 있지 않을까? 그럼 이때 교점 몇 개지?
두 개.
그럼 그때부터는 계속 몇 개야?
한 개요.
한 개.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짝수가 되는 상황은 총 몇 개?
두 개요.
두 개. 이해했어?
네.
그럼 그때 A 값을, A 값을 찾아오래. 기울기 값 찾아오래.
음,
여기가 일 번이라고 할 거고, 여기 이 번이라고 할 거고, 여기 삼 번이라고 할 건데, 이 번과 삼 번은 되게 쉬워요. 이 y는 a분의 일 x 빼기 구분의 이라는 직선을 찾고 있었잖아. 그리고 있었잖아. 이 번은 뭐를 지날 때야 그냥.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이.
됐지?
네.
그럼 그때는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는 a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분의 이고 양변에 뭐를 곱하기?
구.
어, a만 곱하자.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팔. 그래서 a는 구분의 십구.
음, 네.
a 값 한 개 찾았지? 그 다음 또 삼 번일 때는 뭐를 지날 때네?
음, 사 콤마 이.
음, 사 콤마 이를 지날 때네. 그래서 여기다가 또 뭐, 뭐를 대입?
사 콤마 이요.
그러면 이는 a분의 일에 사 빼기 구분의 이가 되겠지.
네.
양변에 a를 곱해주게 되면 구분의 삼십사고 a는 뭐네?
구분의 십칠.
집중해라 너.
네.
집중해라. 그 다음 이 첫 번째가 제일 귀찮지.
네.
첫 번째는 뭐 할 때네?
접할 때.
접할 때는 어떻게 찾겠어?
음, 에프엑스에서
접할 때는 어떻게 찾겠어? 음. 이에프엑스라니까 몇 번 말하지?
아, 네.
이에프엑스다 친구야.
네.
어. 접할 때 어떻게 할까? 어떤 발상으로 할까?
그냥 구분의 이, 영이랑
음.
구분의 오, 일을 지나고 쟤랑 접한 직선 구하기.
음. 그러니까 어떻게 찾냐고 그거를.
미분해서
아, 임마. 접선 유형은 쌤이 몇 가지 있댔어.
세 가지요.
그거 중요하다고 얘기하지 않니? 그걸 활용 못하면 외우는 의미가 뭐 있지? 세 번째 유형이지.
네.
세 번째 유형이 뭐야? 접선의 세 번째 유형이.
음, 곡선 밖에서 외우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다가가야지.
네.
구분의 이 영이라는 점에서 그거없구나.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항상 접선의 시작은 뭐야?
접점.
일 번 접점은 t, 이거 이에프엑스 끌고 와야 돼.
네.
그래서 y는 어, 팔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엑스가 곡선이 알겠니?
네.
어, 접점은 t, 팔분의 일 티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 맞아?
네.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뭐 하듯이 가면 돼?
미분이요.
음, 팔분의 삼 티 제곱 빼기 이분의 삼.
T제곱.
그래서 접선은
y는 팔분의 삼 티 제곱 빼기 이분의 삼
y는 그 다음
x 빼기 t.
여기까지 불러라.
음, 네.
이게 다 접선 세웠지.
네.
그 다음 뭐 하기?
그 구분의 이, 영 대입하기.
그래, 그 세 번째 유형 알았어? 여기다 구분의 일을 딱 대입, 구분의 이 영을 대입하죠.
네.
그러면 영은 좀 많이 복잡네. 천천히 전개합시다. 그냥 전개하면 요 삼 약분되고 십이분의 일 티 제곱이 될 거야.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 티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티, 그 다음 플러스 팔분의 일 티 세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 됐냐?
네.
그럼 이거 이거 계산해서 좌변으로 넘기면
음, 사분의 일 t 세제곱.
됐어.
네.
그 다음 요 놈은
t제곱.
됐냐?
네.
이거 계산하면 없어지지. 그 다음 플러스 삼분의 일은 영 맞아?
네. 네.
양분의 뭐로 곱하기?
십이.
삼 티 세제곱 빼기 사 티 T제곱 플러스 사는 영.
네.
삼, 삼, 마, 일, 영, 사. 뭘로 할까?
마이너스 일이요.
음. 삼, 마, 삼, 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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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사. 이건 허근이네.
네.
됐나?
네.
그럼 접점이 몇 개네?
한 개요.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한 개 딱 한 개네.
네.
됐냐? 근데 우린 뭘 찾아오는 게 목적이야?
네. A 값이요.
A를 찾으려면 A가 아까 기울기를 의미했지.
네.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만 찾아오면 되는 거야.
네.
알았니?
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접선이니까 대입해주면 팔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 얘는 팔분의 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구.
네.
그럼 중요한 건 요때 접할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팔분의 구지. 근데 우린 이 직선에서 기울기가 누구였어?
네. A분의 일.
그래서 a분의 일이 이거랑 같을 때. 됐니?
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 되는 것이다.
음.
그래서 a 값이 될 수 있는 건 총 몇 개?
세 개.
세 개. 이거 두, 이거 두 개 더하면 일이네요. 일. 구분의 구. 그럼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이게 최종답이 되는 것이겠네.
구분의 이십팔. 네.
음, 삼십칠이네.
음.